약 오천 년 전부터 처방된 한국 약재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고려인삼학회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동고려삼 기술연구소 소장 전병선입니다. 사람들이 고려인삼을 약용으로 처음 사용한 것은 약 사천 년에서 오천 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문헌상 인삼에 대한 언급은 전한 원제시대 기원전 삼십삼 년에서 사십팔 년 사유가 저술한 급치장에 처음 언급되는데요. 의약품으로 인삼 처방을 기록한 최초의 기록은 후한 헌제 때 장중경이 지은 상한론이 처음입니다. 인삼이 거의 오천 년 전부터 사람한테 계속 애용되어 온 이유는 인삼 칠효설이라고 있는데, 전통적으로 이 사람한테 좋은 인삼에 대해서 일곱 가지 기능을 정리해 놓은 거 있습니다. 그 내용들이 서서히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까지 많은 사람들한테 계속 소비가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인삼을 가공 방법에 따라서 다양한 종류로 바뀌는 것이죠. 수삼에서 그냥 말리면 백삼, 쪄서 말리면 홍삼, 세 번 이상 쪄서 말리면 흑삼이 되죠. 그러면서 그때 약간의 신규 성분이 생기기 때문에 많은 종류의 성분을 우리가 섭취할 수 있는 것이죠. 인삼 제품은 다양한 소비층의 선호도를 반영하여 여러 가지 제형으로 시중에 나와 있습니다. 정제, 캡슐, 환제, 과립제, 액제, 분말, 편상, 페이스트 등 정말 다양합니다. 역사상의 문헌자료에 따르면 거의 천년 전인 고려시대에도 홍삼을 제조하고 사용한 기록이 있습니다. 아마도 저장, 운송 등 여러 면에서 홍삼이 수삼이나 백삼류보다 유리하기 때문에 홍삼으로 많이 유통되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조선왕조실록에 홍삼이란 용어가 처음 등장한 것은 정조 이십일 년인 천칠백구십칠 년인데 천구백팔 년 홍삼 전매법이 제정 발효된 후 천구백구십육 년도에 전매법이 폐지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천구백십이 년에 홍삼 농축액이 출시된 후 천구백삼십 년 홍삼 타블렛이 상품화되었는데요. 이후 홍삼분 캡슐, 홍삼 차류, 홍삼 정차 등을 거쳐 천구백팔십 년대에 홍삼정환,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홍삼 음료로 홍삼원, 천구백팔십칠 년도 홍삼 스포츠 드링크, 천구백구십 년대에 들어서 홍삼 연질 캡슐, 홍삼 톤류, 이천 년대에 들어서 건강기능식품법이 발효되면서 화애락, 아이패스, 홍삼정 에브리타임 등 다양한 과학기술이 결합된 기능성 제품, 기호성 제품류가 출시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국민들에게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가며 건강에 도움을 주고 있죠. 홍삼 제품은 일반 식품과 다르게 기능성과 기호성, 품질력, 안전성이 중요합니다. 최근에는 홍삼에 각종 고시형 또는 개별 인정형 소재들이 결합된 복합 기능 제품들이 시장에 속속 진출하고 있으며, 베트남 지역은 영지, 동충하초류, 중국 지역은 녹용, 제비집 등 특별히 선호 소재를 적용하기도 합니다. 청소년층을 타깃으로 한 제품들은 쓴맛의 완화 또는 차단 기술이 중요하고, 어린이층은 스파우트 제형, 중장년층에는 휴대 및 섭취가 간편한 제형이 선호도가 높습니다. 아무래도 외국인들에게는 인홍삼의 향이 매우 낯설게 느껴지기 때문에 홍삼 타블렛, 캡슐류를 선호하고, 비교적 인홍삼의 향과 맛이 친숙한 동양인들에게는 환제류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나이 불문하고 취향의 차이가 있어 각자 입맛과 취향에 맞는 제품으로 선택해 꾸준히 섭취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날이 갈수록 생활 수준과 의료 기술이 향상되면서 평균 수명이 증가되는 추세인데요. 백 세 시대 건강 장수를 추구하는 시대 상황에 부응하여 홍삼 제품은 지속적인 수요가 증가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품질뿐만 아니라 포장도 더 고급스럽게 휴대 및 섭취가 편리한 제형들이 지속적으로 인기가 좋을 거고요. 최근 들어 타블렛 등 고형 제품과 액상 제품이 동일 포장 내에 결합된 이중 제형 제품들도 시장에 출시되기 시작했습니다. 어린이 청소년층에서는 과실 맛을 부각시킨 젤리 제품들의 수요도 지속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몸에 좋은 고려홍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고려인삼학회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